자, 함축 의미 추론 문제의 밑줄 친 부분은 지문의 주제를 묻거나 밑줄 친 부분에 앞뒤 맥락을 묻는다. 그래서 답이 주제를 담고 있는 보기이거나 밑줄 친 부분의 앞뒤 맥락에 맞는 보기가 답으로 제시된다. 자, 그러면 밑줄 친 부분이 주제를 묻는 것인지 아니면 앞뒤 맥락을 묻는 것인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보기를 보면 알 수 있다. 지문을 읽고 난 후에 보기를 보면 밑줄 친 부분이 주제를 묻는 것인지 혹은 앞뒤 맥락을 묻는 것인지 알 수 있다. 자, 이렇게 된다. 주제와 일치하는 보기가 딱 하나 있고 나머지가 모두 오답이라면 밑줄 친 부분이 주제를 묻고 있는 것이고 이 경우는 당연히 주제와 일치하는 보기가 답이다. 그리고 밑줄 앞뒤 맥락에 맞는 보기가 딱 하나 있고 나머지가 모두 오답인 경우라면 밑줄 친 부분은 앞뒤 맥락을 묻는 것이고 이 경우는 당연히 밑줄 친 부분 앞뒤 맥락에 맞는 보기가 답이다. 자, 이렇게 보기를 보면 밑줄 친 부분이 주제를 묻는 것인지 혹은 앞뒤 맥락을 묻는 것인지 알 수 있다. 자, 이십일 번. 밑줄 친 made a lot of work less sticky가 의미하는 바를 묻는다. Digital platforms have made a lot of work less sticky. 디지털 플랫폼은 많은 일을 less sticky, 덜 달라붙게 만들었다는 것인데 less sticky의 의미는 다음 문장을 읽어보면 직업과 장소의 연결 관계가 끊어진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자, 다음 문장을 보자. 노동이 modularized, commoditized, standardized 되고 디지털 노동을 위한 시장이 만들어지면서 as markets for digital work are created 되면서 직업과 특정 장소와의 연결 관계가 끊어질 수 있다고 한다. Ties between service work and particular places 간의 연결 관계가 can be disconnected, 끊어질 수도 있다고 한다. 자, 여러분, disconnected는 less sticky와 같은 의미다. 왜냐하면 연결 관계가 끊어지면 less sticky, 덜 달라붙어 있게 되니까 그렇다. 그래서 두 번째 문장을 읽어보면 첫 문장에 밑줄 친 less sticky는 disconnected, 즉 일과 장소와의 관계가 끊어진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다. 자, 이래서 한 문장을 오래 잡고 있지 말고 빨리 다음 문장을 읽으라는 것이다. 빨리 다음 문장을 읽으면 앞 문장의 단서를 찾을 수 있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less sticky는 disconnected와 같은 의미로 일과 장소와의 연결관계가 끊어진다는 것이다. 자, 이 부분은 구십 년대 아웃소싱과 현재의 cloud work의 공통점을 말하고 있다. Cloud work는 앞에서 언급한 디지털 platforms와 같은 말이죠. 즉, 앞에서 언급한 소재가 계속 이어지는 것이다. 자, 천구백구십 년대 아웃소싱은 저비용에 멀리 떨어진 노동시장으로 콜센터를 이동했고 moving their call centers to cheap and distant labor markets로 이동을 했고 지금의 cloud work는 지리적으로 가깝지 않은 곳에서도 일이 가능해졌다는 것이다. Geographically non-proximate work can take place 해졌다는 것이다. 즉, 구십 년대 아웃소싱이 있었다면 지금은 cloud work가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둘의 공통점은 멀리 떨어진 곳, 즉 거점이 가깝지 않은 곳에서도 일이 가능하다는 것이다. 뭐 차이는 있지만 이런 공통점이 있다는 것이다. 자, 이 문장에서 말하는 geographically non-proximate는 less sticky와 같은 의미죠. 왜냐하면 가깝지 않다는 것은 less sticky, 덜 달라붙어 있다는 의미도 되기 때문이다. 자, 이 문장은 less sticky는 가깝지 않은 곳에서도 일이 가능하다는 것, geographically non-proximate work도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 자, 이 문장은 앞에서 언급한 지리적으로 가깝지 않아도 일이 가능해진 cloud work의 예다. 뉴욕의 작은 기업이 A small business in New York에 있는 작은 기업이 어느 날은 나이보, 나이로비에 있는 프리랜스 트랜스크라이버를 고용하고 그리고 바로 다음 날에는 뉴델리의 프리랜스 트랜스크라이버를 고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 자, 봅시다. 뉴욕, 나이로비, 뉴델리 이 세 도시는 위치하고 있는 대륙 자체가 다르다. 즉 지리적으로 엄청 멀리 떨어져 있는 곳들이다. 그렇지만 이렇게 멀리 떨어진 곳이긴 곳임에도 불구하고 지리적 한계 없이 바로바로 어디에 있든 사람을 고용할 수 있다는 것이다. 즉, 지리적으로 가깝지 않아도 일이 가능하다는 것이다. Geographically non-proximate work can take place 할 수 있다는 것이다. 자, 이렇게 지리적으로 가깝지 않아도 일이 가능하다는 것을 뉴욕의 한 작은 기업을 예로 들어 설명하고 있다. 자, No offices or factories need to be built. 사무실이나 공장을 지을 필요가 없고 No local regulations are observed. 현지 규정을 준수하지 않는다. 그리고 and in most cases의 경우에는 no local taxes are paid. 현지 세금도 내지 않는다. 이것은 무슨 의미지? 장소가 필요 없다는 것이다. 장소에서 일하지 않아도 되니까 건물이 필요 없어서 사무실도 공장도 지을 필요가 없고 특정 지역 소재의 건물에서 일하지 않으니까 그 지역의 규정도 지킬 필요가 없고 세금을 낼 필요도 없다는 것이다. 자, 그리고 작업의 생산 네트워크의 전환도 the switch in the production network of work, 이것도 단순히 몇 통의 이메일을 보내거나 by simply sending some emails 하거나 or clicking some buttons on a digital work platform. 디지털 노동 플랫폼에서 버튼 몇 개 클릭만 해도 된다는 것이다. 이것도 장소가 없어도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뭐 클릭 몇 번 하고 이메일 몇 번 보내는 것이 커다란 장소가 필요한 것이 아니니까. 자, 이렇게 장소가 없으니까 흔적도 남지 않는다는 것이다. And in this way, the employer leaves behind no material traces in the places 하게 된다는 것이다. 장소가 없으니까 장소의 흔적도 남지 않아. 그렇게 된다는 것이다. 자, 지문의 이 부분은 비즈니스에 있어서 이제 장소도 필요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 자, 이렇게 장소가 필요 없다는 것은 그 밑줄 친 부분에 있었던 less sticky와 같은 말이다. 장소가 없이 일해도 되기 때문에 일이 덜 달라붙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이 문장도 less sticky는 비즈니스에서 장소도 필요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설명하고 있다.
자, 핵심 키워드 less sticky, disconnected, geographically non-proximate, no material traces in the places. 자, 이 핵심 키워드들은 모두 거리의 제한에서도 벗어나고 공간 자체도 필요 없다는 것을 가리킨다. 그래서 이 핵심 키워드가 설명하는 밑줄 친 부분 made a lot of work less sticky는 바로 비즈니스가, work이 공간의 제약에서 벗어났다는 의미라는 것이다. 자, 이것은 보기 이 번과 같은 의미다. 그래서 보기 이 번이 답이다. 비즈니스가 공간의 제약에서 벗어났다는 것은 보기 이 번에 공간 유연성을 높였다는 것과 같은 의미이기 때문이다. 자, 밑줄 친 부분 made a lot of work less sticky. 즉, 공간의 제약에서 비즈니스가 공간의 제약에서 벗어났다는 것은 거리가 아무리 멀어도 일이 가능하고 공간이 없어도 일이 가능하다는 것인데 이것은 공간에 반드시 얽매일 필요가 없는 유연성을 발휘할 수 있게 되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보기 이 번에서 말하는 공간적 유연성을 높였다는 것과 같은 의미인 것이다. 그래서 보기 이 번이 답이다. 자, 이렇게 답을 바로 선택해도 되고 우리는 오답 제거를 통해서도 답을 찾아보겠어요. 자, 함축 의미 추론 문제 오답의 종류, 지문에 언급되지 않은 보기, 지문과 틀린 내용의 보기, 앞뒤 맥락에 맞지 않는 보기, 주제가 아닌 일부 내용 보기. 자, 주제가 아닌 일부 내용 보기는 이번에 오답으로 새로이 등장했다. 자, 일 번 글로벌 시장의 입지 문제를 해결했다 인데 일 번은 지문과 틀린 내용의 보기이기 때문에 오답이다. 지문은 장소의 문제를 settled, 해결한 게 아니라 아예 장소의 의미를 없애버린 disconnected 한 상황을 다루고 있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보기 일 번은 지문과 틀린 내용의 보기이기 때문에 오답. 자, 보기 이 번. 보기 이 번이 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앞에서 다루었지만 여기서는 보기 이 번이 답이 되는 이유는 주제를 담고 있기 때문이라는 관점에서 보겠어요. 자, 보기 이 번이 답이다. 그 이유는 보기 이 번이 주제를 담고 있는 보기이기 때문이다. 자, 보기 이 번의 spatial flexibility에는 지문에서 공간의 제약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핵심 키워드들이 모두 들어있다. Less sticky, disconnected, geographically non-proximate, no material traces in the places가 모두 들어있다.
자, 공간의 제약에서 벗어났다는 것은 공간에 얽매일 필요가 없어서 공간에 대해 유연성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공간적 유연성을 높였다는 보기 이 번과 같은 의미다. 그래서 보기 이 번이 답이다. 그런데 공간적 제약에서 벗어났다는 것은 지문 전체에서 다뤄지기, 다뤄지고 있기 때문에 주제다. 지문 전체 내용이 담긴 것이 주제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보기 이 번에는 공간적 제약에서 벗어났다는 주제, 즉 공간적 유연성을 높였다는 글의 주제가 들어있고 이렇게 보기 이 번이 주제를 담고 있기 때문에 답이 되는 것이다. 자, 여러분이 지문을 읽고 바로 답을 찾아도 되지만 우리가 앞에서 한 것처럼 지문을 읽고 바로 답을 찾아, 찾아도 되지만 이렇게 보기를 보고 지문 주제를 담고 있어서 답으로 고를 수도 있는 것이다. 자, 보기 삼 번. 보기 삼 번은 지문과 틀린 내용의 보기이기 때문에 오답이다. 지역 기업의 지리적 확장을 약화시켰다는 것은 지문과 정반대 내용이죠. 디지털 플랫폼은 확장을 weakened, 방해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전 세계로 확장하는 것을 돕고 있죠. 그래서 a small business in New York에 있는 작은 회사가 거리에 제한 없이 대륙이 다른 나이로비에서도 직원을 금세 구하고 또 뉴델리에서도 그 다음날 곧바로 또 직원을 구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히려 전 세계를 확장하는 것을 돕고 있지 전 세계로의 확장, 지리적 확장을 weakened, 방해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보기 삼 번은 지문과 정반대 내용이기 때문에 지문과 틀린 내용의 보기로서 오답이다. 자, 보기 사 번. 지역 아웃소싱에 대한 엄격한 법적 절차를 완화했다는 것은 지문에 언급이 되어 있기는 하죠. 지문에 No local regulations are observed라고 언급된 부분이다. 규제 준수를 안 한다는 것인데 이것은 지역 아웃소싱에 대한 엄격한 법적 절차 완화라고 볼 수도 있다. 그런데 이건 less sticky가 의미하는 장소로부터의 자유의 결과 중 하나로 주제가 아닌 일부 내용일 뿐이다. 그래서 보기 사 번은 주제가 아닌 일부 내용 보기이기 때문에 오답이다. 자, 주제가 아닌 일부 내용 보기가 오답으로 새로이 등장했다. 출제자가 주제를 담고 있는 보기를 답으로 했기 때문에 주제가 아닌 일부 내용을 오답으로 제시하려는 의도가 있었는지는 알 수 없어요. 그렇지만 아무튼 보기 사 번은 주제가 아닌 일부 내용이어서 오답이다.
자, 보기 오 번은 지문에 언급 안 된 보기이기 때문에 오답이다. 기업들이 채용 과정을 더 간소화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고 했는데 고용의 복잡성을 단순화하는 내용은 지문에서 언급되지 않았다. 그래서 보기 오 번은 오답. 자, 이번 이십일 번 함축 의미추론 문제의 정답은 주제를 담고 있는 보기 이 번이다. 보기 이 번을 제외하고 모두 오답이고 그래서 주제를 담고 있는 보기가 답이기 때문에 밑줄 친 부분은 주제를 묻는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렇게 함축 의미추론 문제는 보기를 보면 밑줄 친 부분이 주제를 묻는 것인지 아니면 앞뒤 맥락을 묻는 것인지 알 수 있다.